안녕하세요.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하나입니다. 제가 유한양행 말씀드렸을 때 어제 이런 구간에서 흔들리고 있을 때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된다. 이거는 홀딩의 사인이지 매도의 사인이 절대 아니다. 여기서 오히려 지금 지난 고점을 뚫어냈기 때문에 여기서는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더 뒤로 한번 넘어가 보면은 제가 유한양행 최초로 매수 잡아드렸던 구간 바로 이 구간이다. 네, FDA 승인 8월 21일에 나왔고요. 8월 22일에 제가 매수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고점 14만원대에서 고점 잡아드려서 이 구간에서 소폭 우리 보유 물량의 30% 매도를 진행해 드렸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11만 8천원대에서 우리 유한양행 지금 이 자리에서 무조건 매수입니다 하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고, 그 구간에서 지금 다시 한번 이런 급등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현재 제가 다시 한번 잡아드린 구간에서만 해도 지금 12만 원에서 16만 원까지 터치했으니까 지금 거의 뭐 한 20에서 30%는 무난하게 지금 수익 보고 계실 거다. 제 시그널대로만 따라 하셨던 분이시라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20만 원, 30만 원이 아니죠. 제가 최초로 20% 30%가 아니죠. 네, 최초로 잡아드렸던 거는 95,000원대였고, 여기서 그냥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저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매를 한 번 더 들어가서 95,000원에서 16만원까지 하신다면은 100% 수익인데, 여기서 그치지 않았고 제가 중간 매매를 통해서 30% 물량의 30%에 대한 부분에서는 제가 최소한 30%, 20에서 30% 수익을 추가적으로 더 안겨드렸다라는 거죠. 네, 이런 매매를 지금 반복하시면은 유한양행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은 지금 이 매매로 수익 극대화까지 노려보실 수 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가지고서 당연히 그냥 가지고 있어도 막 100% 수익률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20%, 30% 수익을 더 얹어서 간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안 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게다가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그냥 장중에 문자 하나 보내드려서 여기서 보유 물량 30% 매도하세요. 그리고 매수 구간에서 다시 이 구간에서 매수 한번 다시 진행하세요. 딱 두 번만 따라 하시면은 30% 수익을 더 받으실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아직도 신청 안 하신 분들, 유한양행일 주주님이신데 이 매매 단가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우선은 제 영상 이어서 신청하시기 전에 먼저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 010-7578-9834번으로 유한이라고 문자 보내놓고 우리 영상 이어서 시청하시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일시정지 눌러놓고 유한이라고 보내놓고 그리고 보실 거예요. 네, 왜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라고 말씀드렸죠. 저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 수익을 더 많이 챙겨드릴 수 있도록, 결국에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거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 종목에 대한 확신을 얻기 위해서만 지금 제 영상 찾아오시는 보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최소한 지금 시간을 들여서, 내 시간을 들여서 이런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라면은 적어도 지금 남들보다 더 수익을 더 추구하셔야만 된다. 지금 우리 영상을 보는 지금 목적은 내 마음의 위안이 아니라 수익을 얻기 위한, 수익을 더 크게 얻기 위한 목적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구간에서, 이런 고점 구간에서 매도하고 저점 구간에서 다시 잡는 이런 매매를 반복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 혼자서 못하시는, 혼자서도 뭐 물론 너무나 잘 하시겠지만 나는 직장이 있고 나는 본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대해서 계속해서 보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지난 고점에서 주가 이렇게 흔들릴 때 나는 불안했다 하시는 분들, 내가 이 구간에서 매도 못했다, 나는 이 구간에서 매도 못했고 다시 잡는 것도 못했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지금 바로 무조건 문자 보내시고 우리 수익 극대화 함께 나가자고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런 대응 전략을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니까 문자 보내놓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은 그렇다면 유한양행 왜 이렇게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이런 돌파가 나오고 있냐. 첫 번째 10월에는 제가 뭐라 그랬죠? 비만 치료제로 뜬다라고 말씀을 미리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바로 네, 위고비가 다음 달 한국 출시하기 때문에 유한양행뿐만 아니라 유한양행과 함께 지금 비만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인벤티지랩, 라파스, 대원제약 모두 지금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샤페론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장중한테 22%, 24%대까지 급등 보이기도 했죠. 뭐 오늘 인벤티지랩이나 라파스 이런 종목들의 상승폭은 크진 않았지만 지금 현재 상승 추세 자체는 계속해서 함께 이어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10월 달까지는, 10월 초까지는 지금 위고비와 관련된 이슈로 지금 주가 좋을 수밖에 없다. 네, 유한양행 주가 급등, 오늘 위고비 출시, 네, 요거에 대한 지금 내용이고, 왜냐하면 지금 위고비보다 더 장기 지속형으로 우리가 투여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단가도 더 낮춘 지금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위고비가 흥행하게 되면은 유한양행 결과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같이 우리 수혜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같이 뛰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우리 유한양행에 관련돼서 지금 증권사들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지금 다들 목표가를 상향 조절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의 목표가 기본적으로 20만원, 22만원대까지는 다들 보고 있는데, 저는 레락자만 놓고 봤을 때 우리 유한양행의 지금 현재 주가 <laughs> 대비해서 최소한 3배는 더 뛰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60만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야 된다. 레락자 매출만 놓고 봤을 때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3배는 더 뛰어야 되고, 나머지 유한양행이 가지고 있는 우리 파이프라인 몇 개 있다 그러죠? 33개 신약 파이프라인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신약 파이프라인 묵혀두고만 있으면 무슨 소용 있겠습니까? 네, 바로 다음 내년 2월에는 FDA 승인 추가적으로 더 나온다 그러죠. 레락자 승인이, 레락자 병용약품 승인 한 번 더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미 레락자로는 FDA 승인 받았고, 존슨앤존슨의 약품은 이미 지금 판매가 중인 약품, 이 둘의 병용약품에 대한 FDA 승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2월 달에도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급등 나올 수밖에 없겠죠. 1차적으로 너무나 확실한 호재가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제2, 제3의 레락자 우리 앞두고 있다. 비만 치료제, 그 다음에 헐투와 지금 비견되는 면역항암 치료제, 그 다음에 알러지 치료제, 고셔병 치료제, 이렇게 지금 뭐 희귀의약품까지 다양한 신약 파이프라인 지금 앞두고 있다. 그리고 올해와 그리고 내년 초까지만 해도 앞으로 임상이 지금 추가 임상이 진행되는 게 지금 몇 개다? 4개 이상 지금 앞두고 있다. 그러면은 임상이 2상 진행, 3상, 2상이 완료되어서 3상 진행한다. 이런 이슈가 나올 때마다 어떻게 되죠? 당연히 주가 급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앞으로 유한양행은 최소한, 못해도 최소한 내년 2월까지는 주가 이 흐름 무조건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 상승 추세 꺾일 수가 없다. 네, 지금 현재 이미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조그만 이슈만 나와도 호재에 굉장히 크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호재가 지금 앞으로 호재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건 결국에는 지금 현재 유한양행의 추세가 상승 추세에 들어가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고, 게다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번에 지난주에 저희가 전달드렸던 우리 HIV 치료제 원료 의약품을 우리 유한양행이 납품하게 됐다라고 알려드렸었잖아요. 이 이슈 또한 역시 굉장히 뭐 금액으로 봤을 때 1,000억대 이러면은 뭐 오씨 뭐 얼마 안 되는데 이러실 수도 있는데, 이게 뭐 지금 총 매출액의 5% 정도 수준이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5%면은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는 지금 현재 매출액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성장성이 내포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지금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HIV 치료제 신약 승인을 받은 그 약품에 우리 유한양행이 원료 의약품을 납품하게 됐는데, 근데 기존에 있었던 HIV 치료제는 어떤 치료제였냐면은 매일 복용했어야 됐어요. 약으로, 알약으로 매일 복용을 했어야 됐었는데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개발한 신약은 연 2회, 1년에 딱 2번 피하 주사 제형, 정맥 주사도 아니에요. SC 형태로 그냥 1년에 딱 2번만 맞으면 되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보다 예방률이, HIV 예방률이 이 기존의 약품은 99%, 90%도 굉장히 크죠. 그런데 이번에 신약으로 개발한 약품은 100%까지 HIV가 예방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수준이죠. 100%가 있어. 100% 신약이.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앞으로 길리어드 이번에 신약 발표, 신약 예상 매출이 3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4조 원을 앞으로 상회할 것이다라는 지금 분석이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 지금 약품에 우리 유한양행이 원료의약품을 납품하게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4조 원 매출이다라고 한다면은 못해도 지금 현재 우리 지금 계약했던 매출액 우리나라 돈으로 약 1,077억인데, 당연히 이 판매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 원료의약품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될 거고, 우리 유한양행으로 향하는 매출 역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 앞으로 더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여기서 지금 호재의 호재가 끊이지 않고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 주가 이런 급등 나올 수밖에 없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18만 원에서 20만 원대까지는 볼 건데 굉장히 빠른 기간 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 18만 원 해봤자 여기서 지금 오늘 16만 원까지 찍었거든요. 18만 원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뭐 한 15%에서 20% 정도면은 18만 원대까지는 지금 빠르게 도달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 혼자서 하셨을 때 만약에 이 구간에서 한번 매도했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 다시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송 보실 필요도 없어요. 정말 잘하시는 거기 때문에, 주식 감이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분들은 안 보셔도 되는데, 만약에 지금 유한양행 주주님이신데 이 구간에서 매도 못했고 더 올라갈 것이다라는 막연한 기대감만 안고 있었고, 그런 다음에 매도를 했는데 여기서 전량 매도해버리고 이 구간에서 다시 잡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바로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 010-7578-9834번으로 유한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그러면은 제가 추가적인 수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어요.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유한양행을 시청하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이다. 그리고 유한양행 내가 아직까지 매매 한 번도 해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잡아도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세요. 지금 유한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제가 언제 해드린다? 굳이 어차피 조정은 상승 추세 안에서도 조정은 분명히 나옵니다. 근데 조정이 분명히 나와서 이런 구간을 만들어 주는데 지금 이미 급등이 나와 있는 이 자리에서 분명 upside 여력은 조금 더 남아 있어요. 10에서 15, 15에서 20% 정도는 더 올라가긴 할 거예요. 그런데 이 고점 구간에서 굳이 뭐하러? 네, 저점 구간이 또 조만간 한번 나와줄 건데 그거를 기다리시면 된다. 어떻게 기다리시냐? 지금 계속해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제가 유한양행 올려드릴 때마다 체크하세요. 보시면서 아, 아직은 아니구나. 아직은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구나. 올라가고 있는 구간에 굳이 내가 왜 비싸게 사? 싸게 살 수 있는데 하고 기다리셨다가 그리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이런 조정 구간 들어왔을 때 그때 제가 이때입니다 하고 문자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그때 같이 올라타시면 됩니다. 우선은 지금 하셔야 되는 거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그리고 다음 유한양행 영상 또 시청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네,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로 유한이라고만 문자 보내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된다. 그러면 제가 저점 구간 잡아드린다라는 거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가 저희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도 계속해서 이런 코멘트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유한양행 역시 쭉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대로 홀딩입니다 하고 제가 9시 10분에 이렇게 또 알려드렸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늘 유한양행이 9시 지금 10분경 네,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는 흐름이 그다지 좋지는 않았어요. 오늘 장 출발할 때 튀었다가 다시 한번 조정 나오고 그런 다음에 오늘 지금 주가 이런 상승 나온 거거든요. 이런 구간에서 또 흔들리실 거란 말이에요. 어제 같은 경우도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은 어제 일봉이 조금 흔들렸었단 말이에요. 어제 장중에 음봉을 만들기도 했고, 근데 음봉 만들 때도 제가 아닙니다, 홀딩입니다, 홀딩입니다 계속 말씀드렸죠. 그러고 나서 오늘도 역시 장 초반에 흔들렸으나 이런 구간에서 흔들리지 마세요. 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려서 매도 아닙니다. 라고 제가 강조해 드렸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아직까지 더 멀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아직까지 여기서 기존 주주님들도 지금 여기 매도하는 자리 아닙니다. 단순히 지금 내 잔고에 20%, 30% 찍혀 있다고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더 들고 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판단 못하겠다, 혼자서 불안하다, 혼자서 계속 고민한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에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링크 올려드렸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이 들어옵니다. 입장 요청만 해놓으시면 안 되고 지금 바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 010-7578-9834번으로 유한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은 제가 입장 승인도 해드리고 유한양행 주주님으로 제가 저장도 해놓고 다음번 등록해놓고 다음번 매매 포인트에서 실시간으로 매매 포인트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상한가 종목들도 잡아내고 있는데 그 잡는 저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그것까지 모두 알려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그 수식까지 모두 매매 포인트 잡는 수식까지 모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나는 이런 거 저런 거 다 싫다. 지금 계좌가 개박살나서 수익이 정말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 집중하세요. 제가 개발한 이 시그널은 단순한 매매 기법 하나를 적용시킨 것이 아니라 대량 매수 주체, 매출액, 이평선, 이격도, 뉴스량 등등등 펀더멘탈, 재료, 기술적 분석 모두를 녹여내서 세력의 매집을 포착해내는 시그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그널을 무지성으로 따라만 해도 최소한 30에서 50% 수익을 가뿐하게 내실 수 있는 저만의 히든 기법인데요. 제가 개발했기 때문에 사실 다른 데서는 찾아보기 힘드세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네, 보시다시피 지금 차트상에서 노란 별이 떠 있는 거 같이 보이시나요? 네, 여기 노란 별, 노란 별 보이시죠? 이 노란 별은 세력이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시그널인데 여기서 이 시그널이 뜨면은 네, 종가에 매수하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빠른 손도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노란 별이 뜨면은 여기 종가에 매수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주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네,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대상 오늘 뭐 7%대 상승 나오면서 지금 단기 세력에 포착되기도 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서 노란색 별이 떴습니다. 노란색 별이 뜨고 난 다음에 만약에 당일에 매수를 놓치셨어요? 그러면 하루 이틀 정도는 충분히 더 매수할 수 있는 찬스를 줍니다. 왜냐하면 이 시그널은 단순히 지금 당장 단기 매매가 아니라 스윙으로 보시고 끝까지 가져간다면은 오히려 수익이 더 크게 날 수 있는 네, 그런 매매 기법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매매 기법 그대로 매매를 진행하셨어요. 20,400원 종가 여기 20,400원 보이시죠? 20,400원. 네, 20,400원에 매수했다고 가정하면 지금 28,000원, 오늘 기준으로 28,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최소한 얼마다? 네, 최소한 지금 40% 수익을 가뿐하게 내줬다라는 거죠. 시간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한 2개월 정도 바라보시고 40%면 충분히 들어갈 만하죠.
카페24도 한번 보실게요. 카페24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노란색 별이 뜨고 이 노란색 별이 뜨고 난 다음에 만약에 주가가 바로 오르지 않아요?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노란색 별이 떴는데 아직까지 수익권에 도달하는 기간이 더 오래 걸린다. 이 말은 세력의 매집 기간을 더 오래 가졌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그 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매수 가능한 자리에서 노란색 별이 한번 더 떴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된다? 주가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만약에 처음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하셨다고 한다면은 얼마죠? 종가 17,420원이고요. 오늘 지금 시가 34,000원. 네, 100% 이상 수익 나오고 있다라는 뜻이죠. 이래서 지금 제 시그널은 뭐다? 바닥에서 세력이 매집을 한 바닥에서 이런 시그널이 뜨고 최소한 30에서 50%는 가뿐하게 가져가고, 혹여라도 이 매집 기간이 길어지면 오히려 매수 찬스라고, 이거는 급등의 찬스라고 보시고, 이렇게 매집 기간이 오래 가졌을 때는 100% 이상 뛰어간다라는 거예요. 뭐 또 다른 종목 뭐 실리콘투도 한번 보실까요? 실리콘투 마찬가지입니다. 실리콘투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처음 매집이 포착되는 이 자리에서 완전히 바닥에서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바닥에서 매집을 시작해서 사실 여기서 매수했어도 충분히 이 구간에서도 수익권이시긴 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매도 시그널이 뜨지 않았었기 때문에 여기서 어디까지 뛰었다? 네, 여기 당일 종가 한번 같이 보실게요. 종가 8,800원, 네, 8,870원까지 뛰었다라는 거 보이시죠? 네, 보시다시피 8,870원에서 지금 현재가, 네, 최고 5만 원까지 뛰었다. 네, 최소 지금 주가 그냥 수익률로 안 따지고 그냥 배수로 따졌을 때도 6배가 넘게 주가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야. 이건 뭐다? 세력이 매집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슈팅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시그널을 어떻게 제가 해드린다? 네, 무료로 모두 배포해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만 이 혜택 드리는 거예요. 이 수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 010-7578-9834번으로 문자 수식이라고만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이 수식 다 보내드릴 건데 어떻게 하셔야 된다? 네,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선플까지 같이 남겨주시면은 더욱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이거 해주시고 난 다음에 이 번호 010-7578-9834로 수식이라고만 문자 남겨놓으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지금 제가 이 시그널로 수익을 어떻게 5월 달에 어떻게 냈다? 네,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54%, 카페24 53%, 실리콘투 79% 수익 내드렸고요. 이오플로우 160%, 광무 67% 이런 식으로 수익 내드리고 있는데 그거마저도 제가 어떻게 해드리고 있다? 만약에 제가 수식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 굉장히 자세하게 올려드렸는데 보내드리는데 그것마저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 수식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실 때까지 제가 텔레그램으로 저한테 시그널이 뜬 종목들을 추려서 네, 거기서 정말 one pick만 뽑아서 이렇게 제 텔레그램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수식과 함께 저희 텔레그램에서 이 설명까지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네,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링크 하나 올려드렸어요. 그 링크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 010-7578-9834번으로 승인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저희 텔레그램 채널까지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입장 요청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 제가 아직 요청에 응답을 안 드렸죠. 왜냐? 네, 문자를 아직 안 보내셨어. 그래. <laughs> 문자를 안 보내주셨어요. 네, 문자까지 보내주셔야지 제가 요거까지 승인해 드리고, 왜냐하면 제가 이거 다 무료로 해드려요. 네, 그런데 구독, 좋아요까지만 해주시라는 거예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하시고 문자만 보내시면은 이거 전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